어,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백수생활이 길어지면 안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백수가 되고 취업이 되지 않고 그리고 뭐 지원서, 원서 계속 써고 넣고 하더라도 취업이 요즘 잘 되진 않은 그런 상황이에요. 고민이 많아요. 뭐 사실 저도 그랬고요. 저라고 뭐 단순히 척척 취업이 됐을까요? 수도 없이 많은 곳에다 원서를 넣고 수도 없이 많은 곳에다가 이력서도 넣고 자기개발은 뭐 당연한 거고요. 정말 고민도 많고 정말 괴롭고 정말 힘듭니다. 뭐 사실 저도 그랬어요. 뭐 무엇보다 마음이 급했던 게 제일 컸는데, 아, 뭐 어디서부터가 문제인지, 뭐 떨어지고 나면 뭐가 틀린 건지, 뭐 어떤 게 잘 된 거고 어떤 게 못 된 건지, 뭐 그런 것조차도 뭐 모르는 상황이다 보니까 아, <laughs> 사실 엄청 힘들고 어, 고민의 시간이 되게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조그만 중소기업을 다니다가 야, 뭐, 뭐 사실 <laughs> 무슨 용기인지 모르겠는데 항공사를 가고 싶다고 그 조그만 어, 회사, 진짜 어렵사리 입사하는 회사를 때려쳤어요. 근데 뭐 나는 당연히 내가 다 준비가 되어 있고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때려치기는 했는데, 이게 뭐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때려친다는 건 하, 진짜 고통이라고밖에는 설명을 못하겠어요. 특히 이게 부모님하고 같이 사는 게 아니라 혼자서 자취하는 경우라면 어, 진짜 더더욱 고통이거든요. 진짜 하루 종일 뭐 잡코리아, 사람인, 취업 포털 사이트는 다 뒤졌던 것 같아요. 항공업, 항공사, 그리고 뭐 내가 할 수 있는 포지션, 어떤 일을 할 수 있는지를 다 뒤지고 뭐 무조건 뭐 이렇게 고치고 쓰고 이렇게 했었었어요. 물론 저는 취업 초기 단계에 어, 확고한 신념이 하나 있었어요. 항공사가 아니면 무조건 취업을 안 한다. 다른 데는 고려도 안 하겠다. 아, 요런 생각이 일단 밑바탕에 깔려 있었기 때문에 더더욱 다른 산업군에 지원하는 게 어렵기도 했었지만, 일단 내가 가고 싶은 분야에 최우선적으로 지원을 해야 된다는 생각이 정말 많았고, 그게 아니라면 정말 다른 데는 가고 싶지도 않았어요. 평소에 사실 끝장을 보는 성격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 안 돼도 괜찮았어요. 뭐 항공사에서 최종에서 한 다섯 번 정도 떨어졌는데 사실 그쯤 되면 내 능력이 부족하거나 내가 뭔가 부족하거나 아, 그 정도면 좀 포기를 사실 할 만도 한데 하, 이게, 아, 포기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냥 끊임없이 노력을 했어요. 뭐 어떻게든 되겠지. 어떻게든 내가 할 수 있는 데까지 한번 해보자. 나는 무조건 할수있다. 내 스펙이고 내 능력이고 내 자신감이면 무조건 할수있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그런데 이게 백수생활이 길어지니까 조금 얘기가 달랐어요. 주변 친구들은 막 일 년, 이 년 이렇게 일도 시작했고 돈도 벌면서 막 잘 나가기 시작해요. 그리고 뭐, 와, 나, 나 뭐 취업했다면서 취업턱도 쏘고, 뭐 소주 한 잔 같이 먹자고 하면서 소주도 한 잔 같이 먹고, 뭐 이렇게 시간도 보내고, 뭐 조금 더 잘 나가는 친구들은 뭐 여자친구를 만나서 뭐 일 년 사귀었네, 이 년 사귀었네, 뭐 이렇게 시간을 보내면서 되게 알차게 보내는 것 같거든요. 근데 저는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 진짜 고통스럽더라고요. 다니고 있던 중소기업을 때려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집에서 자소서를 쓴다고 말했잖아요. 야, 근데 그렇게 쓰다 보니까 피가 마르거든요. 왜냐면 밥 한 끼를 먹어도 돈이고, 뭐 하물며 아무리 싸게 먹는다고 하더라도 자취생들이 싸게 먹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뭐 편의점 도시락, 뭐 김밥 천국, 뭐 김밥 나라 이런 데서 뭐 김밥 한 줄, 뭐 그 정도가 전부라고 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저 역시도 그랬는데 그래도 하루에 만 원 이상, 한 만 오천 원 이렇게 사용하는 게, 어, 정말 빈번했거든요. 근데 이제 그 돈이 뭐 쌓이고 쌓이고 한 달이 쌓이고 두 달이 쌓이고 하니까 도저히 못 버티겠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최대한 뭐 이렇게 집중을 해서 일을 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도저히 안 되겠어서 여기 마지막 넣는데 딱 한 군데만 더 보고 여기도 안 된다고 하면, 아, 대전에 내려가자. 제 본가가 대전인데 대전에 내려가자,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제가 원래 다니고 있던 중소기업 회사가 인천에 있었는데, 인천에 있었던 회사다 보니까 제가 거기다가 자취를 하고, 어, 이렇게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이게 도저히 이제 항공사로 가겠다라고 나와서 호기롭게 <laughs> 나오기는 했는데 돈이 없으니까 뭐 할 수가 없어서, 야, 여기가 만약에 안 되면 나는 이제 대전으로 내려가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이게 정신적으로 내가 뭔가 집중할 수 없는 상태가 돼요. 백수 생활이 길어진다는 건 물론 아예 신입으로서 도전도 못 해본 친구들도 굉장히 괴로울 수도 있겠지만, 뭐 사실 저 역시도 그랬거든요. 그때 뭐 경력이 뭐 일 년? 뭐 채 일 년이 되지가 않아가지고 신입이나 다름없었는데, 신입사원 기준으로 특히나 백수생활이 길어지면, 그리고 졸업한 이후로 백수생활이 길어지면 진짜 고통이에요. 그 고통은 뭐 면접 볼 때, 예를 들어서 면접 볼 때, 어, 뭐 이렇게 졸업하고 나서 시간이 조금 많이 비는데 그 시간은 대체 뭐 하면서 시간을 보내셨어요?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고요. 이게 뭐 다양한 공격들이 많이 들어오니까 내 의지와 내 노력과 나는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뭐 좀 의도하지 않게끔 그런 상황으로 좀 흘러가게 돼요. 그리고 무엇보다 백수 생활이 길어지면 정신적으로 피폐해지는데, 아, 이게 또 문제인데, 정신적으로 피폐해지다 보면 당장 뭐 오늘 돈을 조금 벌어야겠고, 뭐 이번 달 한 이백만 원만 있으면 너무 편하게 살 수 있을 것 같고, 혼자 사는데 이백만 원? 어, 너무 뭐 문제 없죠. 사실 근데 아무런 곳에 아무렇게나 입사해서 아무런 노력 없이 그냥 정말 편하게 돈을 벌 수 있는 곳에 취업을 대충 해버린다면 그게 과연 만족스러울까요? 자아 성찰, 자아 실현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까요? 일이라는 게 사실 돈 벌려고 하는 목적이 정말 많죠. 그런데 그 돈 벌려고 하는 목적보다도 사실은 내가 뭔가를 일을 통해서, 하고 싶은 일을 통해서 음, 만족도 좀 느끼고 돈도 벌면서 행복하게 살고 행복하게 뭐 생활을 하자. 어, 그런 부분들이 되게 좀 크게 반영이 돼 있잖아요. 정말 쉽지 않은 거 알아요. 그런데 내가 신입이다. 저도 그랬으니까요. 내가 신입이고 백수생활이 길어진다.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조금만 마음을 내려놓고 조금만 길게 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내가, 어, 이 한 번의 기회를 통해서 이 직장 아니면 안 된다, 이런 마인드로 사실 가는 건 아니라고는 하지만, 음, 그래도 최대한 그래도 뭐 후회 없는 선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만족스러운 선택을 하려면 신중하고 또 신중하고 그리고 마음이 좀 더 여유로워야 돼요. 마음이 여유로워야 내가 조금 더 가고 싶은 곳에 갈 수 있고, 어, 조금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어요. 마음이 급하다 보면, 어, 좀 허둥지둥 되기 좀 쉽고, 어, 아무런 곳에서 아무렇게나 돈 벌고 그렇게 생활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절대로 절대로 백수 생활이 길어지게끔 만들면 안 됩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마음이 조급하면 안 돼요. 그럴수록 내가 조금 더 길게 보고 멀리 보고 숲을 봐야만, 음, 좋은 선택을 할 수 있거든요. 오늘 이야기가 용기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립니다. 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되니까요. 어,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